저는 고등학교 2학년 학생입니다. 전 여름방학을 맞아 친구와 함께 한 달 동안 주말반 뷔페 알바를 했습니다. 사장님이 제가 다니는 교회 지인분과 친분이 있으셔서 그런지 저와 제 친구를 무척 잘 챙겨주셨죠. 그렇게 시간이 흘러 알바 마지막 날, 사장님은 뷔페 영업을 마치고 저와 친구에게 여러 가지 음식을 해주셨습니다. 함께 음식을 먹으며 이런저런 이야기를 나눈 후 저와 친구는 집에 갈 준비를 했습니다. 친구는 사장님과 함께 한 달 동안 일한 알바비를 정산받기 위해서 사무실 있는 지하로 내려갔습니다. 전 사장님의 지시대로 1층 로비에 불을 끄고 친구를 기다리고 있었죠. 그런데 그때 누군가 2층 계단에서 내려오는 발소리가 들리며 뭔가 칙칙하는 소리가 들리는 겁니다. 건물 안에는 저와 친구 그리고 사장님밖에 없었는데 말입니다. 느낌이 좋지 않았던 저는 로비 카운터 쪽으로 조용히 다가가서 숨었습니다. 불을 모두 꺼서 잘 보이진 않았지만 키가 175cm 정도 돼 보이는 어떤 남자가 화장실 쪽으로 걸어 들어가는 게 보였습니다. 잠시 후 남자는 화장실 불을 껐다 켰다 하더니 불을 끄고는 화장실 문을 닫았습니다. 저는 사무실에 도둑이 들어온 거라 생각하고 옆에 있는 소화기를 집어들고 화장실로 조심스레 다가갔습니다. 문을 확 열어 제끼며 화장실 불을 바로 켠 그 순간 안에 있던 그 남자와 눈이 마주쳐 버렸습니다. 그런데 남자의 눈이 뭔가 좀 이상했습니다. 마치 푸르스름한 녹이 낀 것 같은 그 눈에는 초점이 없었습니다. 알고 보니 그 남자는 한쪽 눈이 보이지 않는 사람이었습니다. 그 남자는 절 보자마자 갑자기 무릎을 꿇었습니다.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제발 좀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그런 남자의 옆에는 기름통이 몇 개가 있었고 손에는 라이터가 들려져 있었습니다.
전 곧바로 경찰에 신고를 하고 사장님을 불렀죠. 그런데 남자를 본 사장님이 깜짝 놀라는 겁니다. 그 남자는 몇 달 전에 이 식당에서 알바를 했던 사람이었답니다. 한쪽 눈을 잃었지만 일을 하는데 큰 문제는 없을 것 같아서 채용을 했다고 하더군요. 하지만 남자와 함께 일하던 사람들은 한쪽 눈을 잃었다는 이유로 남자를 따돌리거나 괴롭혔고 그 남자는 결국 말도 없이 일을 그만뒀다 합니다. 사람들의 그런 대우에 앙심을 품은 그 남자는 뷔페 식당 전체를 태울 생각을 가졌던 것입니다. 몇 분 뒤 경찰들이 와서 그 남자를 체포해 갔습니다. 경찰들이 하는 말이 그 남자는 예전에도 몇 번의 절도 행위로 입건이 되었던 사람이라 합니다. 경찰들이 남자의 어깨를 잡고 경찰차에 태우려던 그 순간 남자가 우리를 향해 고개를 휙 돌리며 이렇게 말했습니다.
<laughs> 아깝다. 아까워. 참. <laughs>
그때 그 말과 표정이 아직까지도 잊혀지지 않습니다. 저에게 살려달라고 빌며 애원하던 남자의 그런 이중적인 모습이 소름 끼치게 무섭더군요. 무엇이 그 남자를 그렇게까지 변하게 만든 건지 조금 안타까운 마음도 들었던 사건이었습니다.